워록의 바드.
그거 보실래요? 저 왼쪽 볼게요. 왼쪽 바닥 쪽 볼게요. 저 뒤로 가고 있어요. 좀 멀어요.
어? 얘네 피 다 갈아놨거든요? 다 딸피, 다 딸피.
바드 바드. 바드 컷, 바드 컷. 님 피부터 갈죠?
네. 저 키트 좀.
피 많이 갈았어, 워록도.
저 이거 반대로 돌아서 갈게요.
오케이. 저 푸체 장전 끝.
Hi. 난 이속바바야. 아, 아까 이게 안 맞아?
저 왼쪽 갈게요. Hi, 나 푸체 바바야.
아니, 글로 가면 어떻게 하려고. 난 피채 던질 건데. 안 돼.
어디 갈라고? 그래, 그래, 그래.
절대 못 도망가지. 일로와.
푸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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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체.
일로 가세요?
<laughs>
아유, 제발. 땅 비올라. 와,
와우. 와, 이거 뭐야?
대처는 한성검.
진짜 개쩐다.
애들 아 있다, 애들 있다. 바바리안 법사인데.
확인. 나 프레임. 아우, 씨. 누가 나 관전한다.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글로.
저기 열어놨어요.
어, 위로 올라온다고 했다. 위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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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위에 보이지?
아, 위에 보여, 위에
이러면 그냥
한 대 때려놔.
보여. 이거 뒤로 좀만 빼봐.
푸체를 때려야 돼. 봐봐, 민들한데.
얘 까맣게 떤다.
문만 열고, 문만 열고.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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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 얘 한 번 더.
아, 얘 혼잔데?
아마
큰일 할게, 큰일 할게. 성형 한번 쓸게요.
얘네 다 들어. 바대 온다, 바대 온다.
아 우리
지진 대기 중. 다들 지진 맞고 있긴 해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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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봐.
옆에 봐봐, 옆에 봐봐.
봐봐 내가 해줄게.
봐봐, 지진, 봐봐, 지진, 봐봐, 지진이야.
봐봐 내가 해줄게.
봐봐, 지진이야.
봐봐 내가 이겨. 봐봐 내가 이겨. 봐봐 이겼어. 봐봐 이겼어.
법사한대, 법사한대.
이래줄게, 이래줄게, 이래줄게. 이제 힐 없어, 이제 힐 없어.
어.
성형 한번 쓸게요.
얘네 이길 수 있죠?
받았어, 받았어. 야, 바바 개피, 바바 개피. 바바 피딱이냐? 야, 나 법사 봐줄게. 법사 봐줄게. 법사 때려봐.
우리 가야 돼. 우리 자기장 두 칸이야.
아, 법사 컷이야. 야, 바바 라스트야. 야, 문 열어봐 한 명. 아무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우리 자기장 두 칸이에요.
바반데. 바바, 아, 못 죽였구나.
아, 못 죽였어. 바바 필이긴 해.
빼죠? 가야 됨, 가야 됨.
님들아, 우리 가야 돼요.
나 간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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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넘어갈게,
아, 나 버섯.
돼.
넘어갈게. 잠깐, 시간, 시간, 시간. 제발, 제발, 제발.
아, 돼, 무조건 돼, 무조건 돼.
시간 봐줄게, 시간 봐줄게. 10초, 10초, 10초. 나 바드템 다 빨았어.
나이스.
뭐야, 개 맛있는데? 어.
아, 봐봐, 이거 피따길인데 못 잡은 거 좀 아깝다.
바드템 보여드림. 이거까지.
오, 모자 좋고, 장갑 좋고.
굿.
어, 떴다!
와!
무광 붙은 거 떴다, 무공.
와, 처음으로 떴어. 와, 진짜.
어, 근데 진짜 뜬 게 존나 웃기네.
나 말했지.
저 이거
원래
한 번도 안 떴는데.
기념으로 들고 있어도 되나요?
뜬다니까.
이거 누가 못 써? 바드 한번 때려. 바드 한번 써봐. 바드 저 한번 때려봐요.
아, 원래 뜬다 했잖아.
와, 저 때려봐요.
누구 때려줄까, 누구 때려줄까?
한 대만. 와, 아프다, 아프다.
어, 잘 버티는데? 레인저. 어, 잘 버티네.
아니, 나는 좀 아파.
와, 드디어 떠보네. 와, 네임드가. 들고 있을게요. <laughs> 오케이, 가서 배분합시다. 끝나고. 와, 이게 진짜 뜨네?
그냥 한 마리인데 존나 웃기네. 진짜.
레전드다.
아니, 나는 진심으로 말했는데.
<laughs>
아, 그래요?
못했어.
와, 드디어 나오네, 진짜. 2000시간 만에 첫 번째 네임드.
네. 뜬다니깐요, 레이아님.
와, 이거 클레릭 BIS.
확인.
저쪽에 있다. N방향, N방향. 아니, 더 조심해야 돼. 예, 보호신장 빨았어요. 뭐야, 저거 빛나는 거야? 야, 모닥불이다, 모닥불이다.
가자, 가자, 가자. 클레 스펠 없나봐. 야, 레인저, 레인저.
저 심판이긴 해.
야, 18 해봐.
나 심판 막을게. 아, 못 박았어, 못 박았어. 지진각 안 돼, 지진각 안 돼.
어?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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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봐봐.
조금만 뒤로 빼줘.
봐봐, 민들 대가리.
이래줄게, 이래줄게.
생각해봐, 생각해봐.
형 깔게요. 뒤로 빼도 돼? 나 지진 깔게, 지진 깔게.
클레 때려줘.
지진 다 걸고 있어, 지진 다 걸고 있어.
아, 아까 봐봐, 봐봐, 컷 아니야?
바바컷 아니야, 바바컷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와, 왜 이렇게, 씨발, 왜 이렇게 단단해?
야, 나도 어디 있어, 걔네? 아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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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템 클레가 먹으면 좀 그런가?
<laughs>
네?
<laughs> 아, 예, 클레릭님 여기 클레릭 있어요.
왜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레인저 어딨어?
어? 나쁘지 않은데?
진짜 어딨어? 얘 있구나.
아, 진짜 괜찮아요. 저 클레 이거 먹을게요. 클레 맛있어, 이거.
어.
무장.
오케이.
아니, 레인저 이 개새 존나 맛없는데 얘.
오, 나 이거 템 강화 좀 해야겠다.
와, 얘 쌀먹이야.
<clears throat> 클레 템 괜찮아. 나 이거 지금 갈아 껴도 되겠다, 이거.
와, 이걸 맞아? 누구야?
나 7stack 8stack. 나 뭐야?
유미 간다. <laughs>
안돼, 나 살려. 좆됐다, 나 죽었다.
유미 화성 간다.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
죽었어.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못해, 못해, 못해.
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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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성역, 성역, 성역.
방역이요. 나 스택을 못 봤어. 바닥 장판을 못 봤었어, 애초에. 아니, 나 16stack이었네, 미친. 아니, 나 바닥을 안 보고 있었어. 일로와, 물. <laughs> 에.
비켜봐, 비켜봐, 비켜, 비켜.
<laughs>
<laughs> 레전드네.
아니 나도 필로 살았는데.
아니, 나 바닥에 장판 있는지 몰랐음, 그냥.
아니 어지럽네. 진짜 버리고 가야겠다.
스컬키 먹죠? 네, 스컬키 먹고 6시 씁시다. 어?
안 떴어.
아, <laughs> 아니, 뭐야, 어디. <laughs>
누구야? 아, 옵션 좀 보자.
누가 이거?
아, 그만, 그만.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오, 이렇게 생겼구나.
곰팡이 같은데.
이거 얼마 안 하지 않나, 근데? 아니, 푸포인트 왜 좋은데?
링 좀 찍어주세요.
리 왜 이렇게 놀래냐?
문만 열어볼게요. 지진 대기하는 것 같거든요?
아, 존나 아프다.
네, 클레 고정입니다.
힐해드릴게, 힐해드릴게.
얘네 버프 걸긴 하거든요, 클레가. 클레 왼쪽.
클레가 계속 지진각 본다. 이거 들어가기 힘든데? 지진 하나 빠졌다.
진 하나.
밀 수 있긴 함. 이거 이번에 지금.
지진 하나 더 빼야 돼. 근데 지진 하나 더 빼야 돼. 이거 성형 한번 깔고 가죠, 그냥.
네.
갑시다.
법 없지?
바바 지진, 바바 클레 지진.
가만 있긴
야, 해줘야 돼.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성형 줄게, 성형 줄게. 뒤에 성형, 뒤에 성형. 성형 이제 없어,
야, 윈드론다,
클레 다이, 클레 다이, 클레 다이.
성형 이제 없어.
윈드론다, 윈드론다.
클레 다이, 클레 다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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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레인저 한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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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레인저 세게 한대. 레인저 세게 한대.
힐 계속 찍기. 자기랑 크린 하나씩 있어.
나 파벌 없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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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인비 주고 다 줘, 다 줘. 싹 다 줘, 버프.
큰일 하나 있어, 큰일 하나. 큰일 하나밖에 없어.
인비 줘봐, 인비 줘봐, 인비 줘봐, 인비 줘봐, 인비 줘봐.
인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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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큰일 마지막, 큰일 마지막이야. 이제 힐 없어.
시청 조심.
봐봐, 이겼어, 내가.
심판, 바바 심판. 레인저, 레인저, 레인저. 힐 없어, 힐 없어. 뒤로 빼, 뒤로 빼.
자기만 해봐, 자기만 해봐. 내가
지진, 지진, 지진 막았어, 지진 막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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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클레 확인, 클레 확인. 클레 맞아? 아, 클레 맞구나.
걔 판금 클레임, 판금.
아, 방금 클레 확인.
유니크인들 다 가져갈래.
나 있는 거 놓으면 돼. 내가 못 챙겨.
피창 버리고 저거 챙겨와야겠다.
클레 나쁘지 않은데? 클레 맛있네. 저희 자기장 3칸이요?
네, 갑시다. 맛있다. 아, 뭐야. 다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야, 이 사람, 이 사람!
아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뭔 소리야.
어디 갔어? 배를 갈라봐야 될 것 같아.
자, 제가 찾아줘요?
<laughs> 사실 나예요. <laughs> 어?
아니, 날 죽이면
죽어 그냥.
<laughs>
안 돼. <laughs> 나 아니라고, 씨발.
아, 근데 나를 쬐잖아. 그럼 죽어야지.
아니, 이 사람 시체 보셈. 이거 다 있어.
아니, 씨발, 이거 누명 씌우네.
와,
와, 진짜.
와. 잘 죽였.
이러고도 팀이에요?
와, 이게 팀이야?
거짓말은 하면 안 되지.
진짜.
얘네 신전 안 빨긴 했어요. 어, 문 닫혔어.
그냥 쭉 질러. 내 앞에 워록.
뒤로 오면 힐해줄 수 있어.
어, 갈게, 갈게.
성형 깔게, 성형 깔게.
어, 깔아봐, 깔아봐.
성형 한 번 더.
아,
어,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여기만 해, 이길만 해, 이길만 해.
나 워록이랑 1대1.
나, 나 파이터 이겨, 파이터 이겨. 힐 되나? 나 일단 빠진다.
오케이, 저도 빠질게.
투신전, 투신전.
나 글로 갈게, 다시.
힐 있지, 니마.
힐 있어, 힐 있어. 힐 많아, 힐 많아. 어, 뭐야, 이거. 3명인데?
어, 거기 세 명이야. 나 그냥 키트 한다.
아, 나 죽는다, 이거.
생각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긴 해.
힐 버티는 중.
유치원 빠졌고.
아, 까비.
심판 없어, 심판 없어. 그 파이터 죽였거든요?
어, 확인해봐, 확인해봐.
파이터 심판으로 죽였어요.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질 수가 없어. 렌저 컷이야.
나이스.
알았어.
라스트 워록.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일로 와. 심판 박을게요.
워록 이제 좀 느린 세팅이긴 해.
너 없잖아.
죽여.
죽어. 빨리 죽여, 빨리 죽여야 돼.
아, 존나 하네.
나이스.
그걸로 살리자.
네. 어, 위험했다.